자, 이거 보조벨트죠. 보조벨트 돌아가는 거를 이제 장착을 하고 보니까 뭐 이 풀리들, 또 댐퍼 풀리나 또 아래쪽 게 댐퍼 풀리죠. 저거나 위에 alternator 풀리나 연식에 비해서는 뭐, 어, 그다지 문제없이 잘 돌고 있는데, 여기서 보면 한, 그 한 군데가 안 보여요. 이 차는 이렇게 들어가 보면 중간에 까만 게 보이죠. 그죠? 저게 보조벨트 텐션 풀리거든요. 저거는 지금 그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육안으로 보면 상당히 떨립니다. 저거 교체해야 돼요. 저게 에, 마모가 돼가지고 유격이 좀 있는 거예요. 저 정도 떨리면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저거를 내가 그 벨트를 그 푼 다음에 돌려봤죠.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돌려보고 좌우로 좀 흔들어도 보고 했는데 음, 그렇게 유격이 있어 보이진 않았거든요. 근데 막상 이렇게 그 벨트를 걸어가지고 확인을 하니까 저렇게 떨리는 거예요. 근데 한편으로는 이 보조벨트 텐션 풀리는 저렇게 에, 스프링이 있어요. 저 스프링이 엄청 세거든요. 그래서 저걸 가지고 이제 밀고 당기고 해가지고 장력을 조절을 하는 건데, 에, 저게 이제 진동을 좀 유발할 수가 있죠. 고정이 안 돼 있고, 어, 그 유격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, 스프링이라는 건. 그래서 이 보조벨트, 이 보조벨트, 어, 텐션 풀리는 조금 유격이 있을 수는 있지만은 저렇게 많이 심하게 떨리는 경우에는 어, 교체를 좀 해주는 것도 좋아요. 저게 가격이 얼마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. 음, 배송비 포함해서 어, 대체 부품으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한 뭐 삼만 원이면 들어와요. 그래서 저거를 어, 교체를 같이 해주는 게 좋겠죠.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엄청 떨려요. 예. 그리고 댐퍼는 뭐 별 문제는 없고, 그래서 벨트 교체할 때 에, 저걸 확인을 하고 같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.